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찍어요. 자, 이거는 저희 작은 언니랑 같이 다이소 가가지고 풍신풍신 슬라임을 만들었어요. 젤리클리너로. 그다음에 이건 준비물은 천사점토, 젤리클리너, 풀, 베이스, 비누, soothing 젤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물도 넣고요. 제가 레시피를 알려주자면, 자, 이 통 하나를 사가지고 거기 안에, 이거 큰 걸로 사셔야 돼요. 그 안에 풀 넣고 물 좀 많이 좀 넣고 숟가락으로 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젤리 클리너 넣고 손반죽 하고 싶으면 손반죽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숟가락으로 하시고 싶으면 숟가락으로 섞으시고, 다 섞으면 이제 천사점토를 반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othing 젤을 조금 넣어줘요. soothing 젤을 조금 녹이는 거라서 계속 그러다 보면은, 일단 저는 천사점토 한 통을 다 썼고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점점 자기가 원하는 느낌을 찾아서 이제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오, 되게 부드러워요. 제가 지금 TV를 보고 있거든요. 이제 이거 양이 많아가지고 팔이 아파요. 근데 느낌은 좋아요. 요즘 구독자가 안 올라서 조금 걱정입니다. 아, 팔 아파.
이제는 ASMR로 갈게요. 잠시만요. 그냥 이게 편해요. 요즘에는 안 올리다가 쇼츠로만 올리다가 오랜만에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영상 찍을 때 너무 길게 찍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는 7분 걸로 하겠습니다. 오! 제가 2명만 있으면 50명이잖아요. 근데 50명 되면 제가 라이브를 할 수 있어요. 제발 50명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